안녕하세요. 이길연 변호사입니다. 본 과정에서는 유언, 유증, 유류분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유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유언이 무엇이며 어떻게 성립되는지, 그리고 유언을 하면 어떤 효력이 발생하는지, 또한 유언을 한 경우에 실제로 어떻게 집행되는지 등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앞으로 확인하시겠지만 유언은 유언자의 최종 의사를 최대한 존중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법이 정한 테두리를 벗어나는 것은 막아야 하겠지요. 자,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유언이란 유언자의 사망과 동시에 일정한 법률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일정한 방식에 따라 행하는 상대방 없는 단독 행위를 말합니다. 한편 유언의 효력은 유언자가 사망한 후에 발생하지만 다른 일반의 단독행위와 마찬가지로 그 표시 행위가 완료되었을 때 성립하게 됩니다. 그런데 민법 등은 유언을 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데요. 간략히 살펴보면 재단법인 설립, 친생부인, 인지, 후견인 지정, 상속재산 분할 방법의 지정 또는 위탁, 상속재산 분할 금지, 유언 집행자의 지정 또는 위탁, 유증, 신탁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중에서는 이미 관련 부분에서 설명이 된 것도 있습니다만, 이 과정에서는 주로 유언과 유증 및 유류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학습을 해볼 계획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유언의 법적인 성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유언은 피상속인의 자유로운 최종적인 의사를 존중하기 위한 것이므로 그 법적 성질도 그에 맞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요식행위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유언은 법률에서 정한 방식에 따라 행해져야 하며 그 방식에 위반된 유언은 무효라고 보아야 합니다. 이는 유언이 과연 유언자의 최종적인 진의인지를 확인하고 유언자로 하여금 의사표시를 신중하게 하며 또한 타인의 위조나 변조를 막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미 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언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입니다. 따라서 유언은 유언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로서 성립되며 그 의사표시가 반드시 상대방에게 도달할 필요도 없고 상대방의 승낙을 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유증을 받을 상대방은 유언자의 사망 후에 언제든지 유증을 승인 또는 포기할 수 있을 뿐입니다. 또한 유언은 유언자 본인의 독립된 의사에 의하여 행해져야 하므로 대리인에 의한 유언은 허용되지 않으며 비록 무능력자의 유언일지라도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유언자의 최종 의사를 존중하는 차원이라는 것이 이해되시지요? 다음으로 유언은 사후행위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요. 사후행위란 의사표시를 한 사람이 사망한 후에 그 효력을 발생하는 법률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유언은 유언자의 사망으로 효력이 발생하므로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유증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유증을 한 사람이 마음이 변하여 그 유언의 효력이 발생할 때까지, 즉 사망하기 전까지 유증의 목적물을 다른 사람에게 매각하거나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에 본래 유증을 받은 사람이 그 매매나 저당권 설정 행위의 무효 확인 또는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유언은 그 철회가 자유로운 행위입니다. 즉 유언자는 언제든지 유언을 철회할 수 있도록 유언 철회의 자유를 인정함으로써 법은 유언자의 최종적인 의사표시를 보호하고 이를 존중하고자 합니다. 한편 유언사항이 법정되어 있다는 점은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유언을 하려면 어떠한 능력이 있어야 하는지, 또 유언에 참여하는 증인의 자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언도 일종의 의사표시이므로 의사 능력이 없는 자가 행한 유언은 비록 형식을 갖추었다고 해도 무효입니다. 그러나 유언의 효력이 발생할 때에는 이미 유언자는 사망하였으므로 본래 행위자 자신을 보호하려는 것이 주된 목적인 무능력자 제도를 유언에까지 엄격하게 적용할 필요는 없게 되며 오히려 제도를 완화하여 적용함으로써 유언자 본인의 최종 의사를 존중하려는 유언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는 것이 더욱 타당하겠지요.
예를 들어 제도를 엄격히 적용하여 법정 대리인에 의한 유언을 인정하거나 혹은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후에 상속인 또는 법정 대리인에게 취소권을 인정한다면 이것은 유언제도 취지에 어긋나겠지요. 유언 증인의 자격을 보시겠습니다. 유언의 방식 가운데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민법상 유효하게 유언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1인 또는 2인 이상의 증인의 참여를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유언의 증인은 유언 성립의 진실성과 방식 준수의 확실성을 입증한 자로서 유언의 내용을 알게 되고 또한 증인의 서명, 기명, 날인, 구술은 직접 유언의 유효성 여부를 판단하는 자료가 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무나 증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미성년자, 유언에 의하여 이익을 받을 자, 그 배우자와 직계 혈족과 공증인법상 미성년자, 서명할 수 없는 자, 촉탁사항에 관하여 이해관계가 있는 자, 촉탁사항에 관하여 대리인 또는 보조인이나 이었던 자, 공증인이나 촉탁인 또는 그 대리인의 배우자, 친족, 동거의 호주 또는 가족, 법정대리인, 피용자 또는 동거인, 공증인의 보조자 등을 증인 결격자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들 결격자의 열거는 한정적 열거이므로 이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누구라도 유언의 증인이 될 자격이 있습니다. 만일 결격 사유를 가진 증인이 참여한 유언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그 유언 전체가 무효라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증인 결격자가 한 사람이라도 참여한 경우에는 반드시 그 유언을 무효로 보아야 하는지, 혹은 증인 결격자를 제외하더라도 소정의 증인수에 달하고 있다면 유언의 효력을 인정해야 하는가가 문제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하여 너무 엄격하게 해석하면 오히려 유언자의 최종 의사를 존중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볼 때 결격자인 증인이 기타의 증인에게 실질적인 영향력 내지 지배력을 가지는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무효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